저희 집 새로운 품종 종자. 지금 이 아이들이 <laughs> 지금 비를 맞아 가지고 꽃은 이렇게 겹으로 피는데요. 이렇게 봉오리로 겹으로 이렇게 피는 꽃인데, 이렇게 접목을 가을에 접목을 해서 좀 많이 세력을 만들어서 품종을 여러 개로 만들어야 됩니다. 이렇게 겹으로 피는 거 보이시나요? 빨간색, 홍색으로 피는 겹으로 피는 꽃. 꽃 모양이 엄청 커가지고 하얀 거에다가 가지색, 보라색이 나는 이 꽃. 저희가 접목을 하기 위해서 얘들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. 얘도 접목용으로 지금 뽑혔습니다. 이렇게 접목을 하려고 접목용으로 표시를 해서 가을에 품종을 더 많이 세력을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꽃이 이제 새로운 게 나오면 저는 이렇게 접목을 해서 좀 그 세력을 좀 많이 늘리는 편이에요. 이 꽃도 정말 매혹적인 백색에다가 가운데가 이렇게 또 다른 뭐라고 해야 돼, 이거 코스모스 같다고 해야 돼? 아니면은 이게 굉장히 매력 있잖아요. 하얀색에다가 안에를 펴보면은 활짝 펴보면은 이 보라색이 나오는 이 꽃. 이 전부 다 특이하게 나온 거는 제가 접목을 해가지고 세력을 늘립니다. 예쁘지요? 굉장히 예쁩니다. 얘들은 우리나라 토종이 아니에요. 토종이 아닙니다. 외래종입니다. 외래종. 외래종이지만 어떻게 어떻게 해갖고 살려가지고 <laughs> 이렇게 꽃 모양 형태를 이루고 있는데, 그래도 이제 세력이 많이 좋아지고 이러진 않아요. 꽃양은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렇게 꽃이 향기가 있어야 되는데 향기도 별로 그렇게 좋지가 않고, 우리나라 꽃하고는 좀 차이점이 있어요. 향기가 좀 있어야 되는데 우리 거는 향기가 굉장히 매혹적인데 얘네들은 별로 향기가 좋은 거는 아닙니다. 그래도 이제 꽃이 예쁘니까 제가 이제 품종 등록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서 이제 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010-9571-88개 부자목단 농장으로 꽃 구경 오세요. 자, 겹목단 꽃 피고 있어요. <laughs> 촬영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